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같이 가요, 같이. 와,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진우야 안녕. 급식왕의 야반된 삼촌이 요! 진우야, 네 번째 생일 진심으로 축하하고, 그리고 생일을 맞이해서 아빠 엄마 말 잘 듣고, 그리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삼촌 처음 보나? 삼촌은 우리 진우 어렸을 때 많이 봤는데, 어쨌든 생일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하고 조만간 꼭 보자. 진우야 생일 축하해.
네, 안녕하세요. 응급실을 부른 이지의 보컬 오진성입니다. 어, 우리 진우가 이번에 네 번째 생일을 맞이했네요. 아, 진우야. 삼촌이야. 어, 생일 너무 축하하고 우리 진우 앞으로 아프지 말고 씩씩하게 건강하게 잘 자라고 삼촌이 나중에 우리 진우 생일 선물은 따로 줄게. 우리 생, 진우야 생일 축하해. 사랑해. 응.
진우 네 번째 생일 축하해. Happy birthday to you. 항상 좋은 일만 있고, 항상 즐겁고, 아프지 말고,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진우야, 안녕? 어, 며칠 전에 삼촌이 필리핀에 있을 때 영상통화 잠깐 했었는데 기억나니? 어, 삼촌은 진우 아버님 덕분에 무사히 한국으로 잘 돌아왔어. 진우도 아빠처럼 건강하고 씩씩하고 멋있게 잘 자라길 바래. 사랑하는 진우의 생일 축하합니다.
진우야 안녕. 동생 정우 생일 때도 아저씨 봤지? 음, 아저씨는 김경수 삼촌이야. 아빠한테 다이버. 아빠한테 다이빙 배우고 있거든. 어, 그런데 우리 진우 생일 축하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단다. 너의 생일 축하하고, 지금은 우리가 마스크 쓰고 코로나 때문에 자연스럽지 못하지만 아마 진우가 내년 생일 때는 우리 자유롭게 여행도 다니고 친구들하고 많이 놀 수 있는 그런 자유로운 시간 올 거니까 너도 튼튼하게 자라서 좋은 시간 많이 만들 수 있는 진우가 됐으면 좋겠어. 그리고 항상 건강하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한테 사랑 많이 받는 그런 진우가 되길 아저씨가 바래줄게. 생일 축하한다.
안녕하세요. 보라카이 드보라 자유여행의 쿠띠입니다. 보라카이에서 인연을 맺게 된 최동진님의 둘째 아드님이신 최진우군의 네 살이 된 생일을 축하드리고요. 어, 최진우 군이 나중에도 세월이 흘러서 지금처럼 가족들의 사랑을 잊지 않고 더욱더 행복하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항상 행복해세요. 바이바이.
진우야, 생일 축하해.
진우야, 생일 축하해. 무럭무럭 자라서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다음에 현서 형아랑 또 재밌게 놀자. 생일 축하해.
이거 보내줄게.
안녕. 어, 현서 형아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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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laughs> 현서 진우 안녕해. 안녕.
자, 진우 안녕. 아빠를 가르쳤던 선생님이야. 자상한 아빠를 둬서 참 행복하겠구나. 이제 네 살 됐으니까 이제 좀 있으면 학교도 가겠네. 어, 그러니까 엄마 말씀, 아빠 말씀 잘 듣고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지내라. 자, 생일 축하해요.
자, 우리 최준우의 네 번째 생일을 진짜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우리 행복한 하루 보내고 올해 또 건강하고 엄마 스테파니, 아빠 동진이 말씀 잘 듣고 어, 건강하고 많이 많이 사랑한다. 생일 축하해.
최진우 생일 축하해.
Victor, happy birthday to your son.
안녕 진우야. 네 번째 생일 축하해. 여기는 필리핀 팍상한이야. 엄마랑 아빠랑 한번 와 빨리. 생일 축하합니다.
진우야, 생일 축하해. 멀리 필리핀에서 진우 생일 축하해주라고 삼촌이 동영상 메시지 보낸다. 항상 건강하고 엄마 아빠 말씀 잘 듣는 아주 우리 훌륭한 진우가 되기를 기도해 줄게. 나중에 방학하면 아빠하고 놀러와. 삼촌이 멋진 물고기 보여줄게. 안녕. 축하해.
차가워요. 이거 누구야?
모피.
로비. 좋아?
벌써.
핑크.
이요. 이요, 묻지네.
예쁘다?
동굴. 엄마 조심해.
네.
엄마 뜨거워 조심해.
네. 고마워.
풀, 풀.
응. 형 같이. 생일 축하.
저것도 갖다 놓. 파인애플, 파인애플 갖다 놓고 그러지.
파인애플. 파인애플.
할매, 떨어졌어. 응. 괜찮아. 응. 떨어졌어.
떨어졌어. 괜찮아요. 와.
이야, 가위? 가위였어?
음, 여기 있어. 엄마 해줘.
야, 이, 야, 푸드.
주세요. 아야야. <laughs> 어떡해?
짜잔! 왕또.
봐봐. 오, no, no, no. 조심해.
뭐 하는 거야?
조심해, 얼굴. 잠깐만요. 어. 생일 축하합니다. 왜 그래?
안녕.
축하합니다. 잠깐만. 자, 생일 축하합니다. 또, 음, 손 아파. 생일 축하합니다.
음미요, 사랑해요. 사랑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해.
응.
누구 사랑해? 시홍. 생일 축하합니다.
아하.
오, 조심해요. 기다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에, 뭐야?
우리 진우 생일 축하합니다.
뭐야, 아니야. 앉아.
생일 축하.
에,
내 진우, 우리 진우 축하합니다. 어, 고맙습니다, 홍 선생님 선물, 선생님.
애기 지난
여기서, 여기서 앞에.
이어 손. 어머.
여기, 여기 오픈, 이게 또.
아, 이렇게.
음.
뭐지? 저거?
오, 이거 뭐예요?
뭐야?
우와.
어, 싫어.
갖고 옵시다.
우와, 예쁘다. 좋아? 응. 어, 냠냠냠. 냠냠냠.
도시락도
음. 밥 여기, 국물, 김치.
음, 그래.
맞아?
음, 좀 밥도. 또 내려가.
어, 음.
오, 잘할래.
이야, 그냥 막.
네. 어.
어?
그렇지.
이거 먹어?
응, 먹어. 음, 다 있어요? 응, 주세요. 에헤이. 이거 어떻게. 응, 알았어.
어어.
어어. 엄마 할게.
아, 네, 향어 줄래.
음.
응. 이뻐?
음.
응.
네?
응?
응, 원.
어, 너 초, 시커키랑 초 왕창 갖고 날라.
잠깐만, 똥똥 먹고.
음. 뭐야? 초지? 생일 초. 음.
노란색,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노란색 있어? 빨강색도 있고, 또 무슨 파란색도 있어? 초록색도 알아?
파란.
어휴.
이거.
음.
음. 아빠가 주래.
아빠가 줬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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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뭐야?
아빠,
What's this?
아빠 같이 가.
뭐 아까 같이?
아빠가, 음.
응, 밥. 응? 뭐 안 먹어? 바나나? 응, 바나나 먹고.
똑같아.
잠깐만. 알았어.
까꿍, 까꿍.
피자 왔네, 진우야.
영수야, 괜찮아. 여기 이렇게 발라주자. 우리 어제 해봤지?
화장실,
다른 걸로. 어떤 걸로, 어떤 걸로?
화장실, 화장실.
파란색.
진우야, 이거 이렇게 붙이는 거래, 이렇게.
파란색은 안 붙는데.
이거 다, 자, 진우야.
이게 없어서 잘 안 붙는데. 잘 안 붙는데.
핑크, 핑크, 핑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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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는 또, 예, 또, 예, 어, 또, 예.
진우야. 최진우. 어?
아빠.
응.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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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잠깐만.
아빠?
응?
응. 이거, 이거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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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음, 장수풍뎅이.
응?
어, 애벌레.
응?
어.
네?
좋아?
네.
<laughs> 오?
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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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지나는 게 뭐냐, 이게? 여기 ice, the 물, 안강물, ice, Ice, 안강물, only there.
응?
It's meaning 저기 햇빛 있어.
응?
응. 우와.
누구?
이야, 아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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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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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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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